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축구 영어 인터뷰 분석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상 시작과 함께 좋아요 버튼 탁 챙겨주시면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 B C D 영알남.
야, 저는 사실 조금 뽀록성이 있었다고 봐요. 손흥민 선수가 직접 얘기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약간 의도치 않은데 골로 연결됐던, 오늘 손흥민 선수 200번째 경기고 또 골을 넣었습니다. 대단히 의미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영어 인터뷰 한번 분석 들어가시죠.
I think the lads did really, really great job. I mean, obviously it's not easy game.
여기서 처음에 손흥민 선수가 last, last 이런 식으로 좀 흘리거든요. 전 처음에 이걸 들었을 때 무슨 말이지? last 지난 경기를 얘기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I think the lads did really, really great job.
요거는 lads란 말입니다. lads. 영국식 영어, 뭐 슬랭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청년들, 우리 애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lads라고 얘기를 하면서 토트넘 선수단을 가리킨단 말이죠. 요거는 지금 손흥민 선수가 조금 팀 안에서 입지가 뭐 선배 느낌? 리더인 것처럼 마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심리가 드러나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remier League has never been easy game. I mean, I played for 7 seasons now. Never been like, oh, one game is like, wow.
그리고 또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 never been easy라고 했습니다. 현재형, 일반형을 사용을 했고,
I mean, obviously it's not easy game.
그리고 have 플러스 pp, 과거부터 지금까지를 얘기하는 현재 완료형을 사용했습니다. 정확한 시제 일치죠.
Premier League has never been easy game. I mean, I played for 7 seasons now.
I played for 이렇게 얘기합니다.
I played for 7 seasons now.
여기서 손흥민 선수의 회화 실력은 뭐 사실상 영국에서 너무 오랫동안 살았고 준 원어민급 이상의 실력이 되었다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시제의 일치를 제대로 사용하면은 영어를 잘할 수가 있다. 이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 lads did great, great job. Obviously, 1-0 sounds always like, we didn't dominate the game, but yeah, we did dominate the game. We completely deserved the 3 points, and
자신감이 엄청나게 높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예전 인터뷰와 좀 비교를 해본다면 달라진 모습이, 예전에 그냥 막 겸손하게만 했어요. 잘한 거 막 칭찬을 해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운이었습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뭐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아, 우리 이번에 경기 완전 지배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마치 trash talk처럼 상대가 느낄 수도 있을 정도까지 자신감이 올라갔다. 그리고 또 아까 lads라고 얘기를 했죠. 토트넘 선수들을 가리킬 때 우리 아이들, 우리 애들, 우리 청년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I'm so proud of these guys and working together.
These guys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애들, 이런 단어 선택을 할 수 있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안에서 약간 선배로서의 입지를 가지고 있다. 진짜 궁금했던 게 이거잖아요. 아, 저 프리킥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이 그냥 뽀록으로 좀 얻어 걸린 것 같은데 과연 의도했을까? 어떻게 된 걸까?
Exactly what happened, but is that what obviously what you're thinking?
기자도 똑같은 의문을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Obviously, I want to bring the good delivery because as a free kick taker, you want to bring the best deliver for the guys who is coming to the box. And
의도한 건 아니었다라는 게 손흥민 선수의 직접 답변이었고요.
yeah, obviously I'll try to hit the target. I think the as a free kick taker, it's very important that You bring that good deliver. So this is what I aim for.
What I aimed for. Aim 하면 뭐죠? aim이 안 맞는다. 뭐 FPS 게임 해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총 aim 뭐죠? 바로 그 조준점이죠. 그래갖고 aim은 영어 단어로 목표인데 이게 동사로 쓰이면 목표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주고받는 교환, 대가의 그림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 for과 함께 어울려 써야 되는데
And <laughs> I don't know why nobody didn't touch it. So obviously I'm happy.
그래서 어느 정도 의문이 해결되었네요.
After half time, we were talking like how we should do it, because I was playing on the right side, because the combination or playing together is very, very, very important.
다방면에서 그리고 특히나 정신적인 부분에서 리더로서 팀 안에서 활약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볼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저처럼 손흥민 선수를 몇 년 동안 이렇게 쭉 지켜본 팬의 입장에서는 되게 뿌듯하면서 뭉클하기도 한 그런 느낌? 완성이 돼가지고 지금 어른이 돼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Thank you for you guys. Give me so much love and support. I hope it's not finished. I hope there's many more to come.
역시나 팬과 그리고 클럽 자체 구단에다 감사를 하는 모습. 발음적인 부분에서 뭐 영국 발음 여러분들 되게 관심 많으시잖아요.
Give me so much love and support.
손흥민 선수의 이 발음만큼은 진짜 저는 영국 원어민인 줄 알았습니다.
Love and support.
Support, 이게 이제 지지하다라는 영어 단어죠. 이게 영국 발음은 사실 전 따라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Support, support.
Support.
손흥민 선수 진짜 원어민스럽게 구사를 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 약간 발음 미스였던 것 같아요.
Give me so much love.
Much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much 뭐 이런 식으로 굳이 꼽자면 손흥민 선수도 이런 발음 실수를 하기도 한다.
As soon as when I kick the ball, for me it looks like really slow motion. You know, I could see the fans stand up, like they were so excited. So
그리고 여기서 as soon as 이거를 되게 많이 사용을 합니다.
as soon as when I kick the ball,
특정한 시점이나 상황을 묘사할 때 이거 진짜 알고 있어야 쓸 수 있는 중급자 이상 영어 표현인데요. 손흥민 선수가 한 말처럼 통째로 외워서 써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as soon as when I kick the ball,
뭐뭐 하자마자 이런 의미인데요. As soon as I kick the ball, 내가 공을 차자마자. 손흥민 선수가 프리킥을 딱 차는 그 순간 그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거죠.
as soon as when the ball hits the net, you should watch. You know, you should watch the video clip again. That how the fans going, like, is that right word, Matt? Yeah, Matt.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사용한 should, 요거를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소 교과서적 영어에 갇혀있거나 암기식으로 영어를 자꾸 하다 보면은 이 should라는 단어가 뭐뭐 해야 한다, 뭔가 마치 강요를 하고 당위성이 되게 높아 보이는 조동사로 이해를 하고 외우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조동사 should의 힘은 1부터 100까지 있다고 한다면 한 60 정도, 그러니까 뭐 완전 강요는 아니지만 하면 좋은, 추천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더 편하거든요. 그렇게 잘못 이해를 하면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뭔가 강요하는 것처럼 마치 꼰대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You should watch. You know, you should watch the video clip again.
실제로는 되게 유하게 말을 하고 있는 거다.
Do you watch them back afterwards?
기자가 저랑 비슷한 의문점을 가지고 물어보는 게 혹시 손 선수는 당신이 활약한 거 나중에 보기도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도 궁금하잖아요.
Sometimes Because when I go home, I feel like lonely because I see I'm playing here. Now I go home, I lie down bed, I'm alone. So I feel like I'm weird, so I need to watch again. So
그 말은 영알남 채널 보고 계시면은 댓글 이렇게 써주시면은 또 제가 알잖아요. 우리 한번 만나봤잖아요.
let's be together all the season. I said before after first game. So let's be all together, enjoy this season, and let's bring some big things.
마지막까지 together, 공동체를 강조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느낌들이 좋습니다. 뭔가 막 우주의 기운이 따닥따닥 맞춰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 이번 시즌인데 이번 시즌에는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도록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 자세한 영어적 설명이 궁금하시거나 영어 공부, 기초 공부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클래스 101에 오셔서 영알남 쳐보면 제가 직접 진짜 고퀄 강의 준비해놨습니다. 그거 참고해 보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정말 재미있는 축구 이야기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금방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onder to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